안녕하십니까. 협선 법원 경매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경기 양주시 광적면에 소재하는 양주 벨라시티 아파트 육 층 물건이 되겠습니다. 지금 아파트 정문에서 촬영을 시작을 했고요. 본 아파트 소재지 말씀드리면 경기 양주시 광적면 가납리 구백오 번지에 소재를 하고요. 바로 옆으로 가납초등학교가 소재를 하고 또 바로 옆으로 조양중학교가 소재하는 아파트 물건이 되겠습니다. 본 아파트는 이천십칠 년식으로서 경매 진행 중인 아파트의 평형은 이십오 평형, 전용 면적으로는 십팔 평형이 되겠습니다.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신축급 아파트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주변 전경 보여드리고 있고요. 지금 보여드리는 쪽으로 가납초등학교 소재하고요. 아파트 뒤편 쪽으로 조양중학교 소재하는 위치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아파트 정문 쪽에서 지금 촬영을 시작을 했고요. 잠시 후에 경매 진행 중인 아파트 해당 동 호수 쪽으로 이동을 해서 촬영을 계속 이어나갈 예정입니다. 평소에 이 지역에 아파트 물건에 관심이 있으셨던 분들은 협선 법원 경매가 소개해드리는 본 아파트를 검토해 보시기를 권해드리면서 위치 이동합니다. 예, 경매 진행 중인 아파트의 해당 동 공동 출입구 쪽으로 이동을 해서 공동 출입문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경매 진행 중인 양주 벨라시티 아파트의 최초 감정가는 이억 이천이백만 원이었습니다. 일 회 유찰되어서 감정가 대비 칠십 퍼센트 금액 일억 오천오백만 원으로 일억 오천오백만 원으로 팔월 십사일, 팔월 십사일 의정부 지방법원에서 경매 진행 예정으로 있습니다. 이십오 평형 이천십칠 년식 아파트를 경매 최저가 일억 오천오백만 원으로 시작할 수 있다는 점 인지하시고, 평소 이 지역 인근에서 이 정도 규모의 아파트를 찾고 계셨던 분들이라면 주저 마시고 저희 협선 법원 경매로 문의를 주시면 친절한 상담과 함께 예상 입찰가에 대한 정보 교환이 가능할 걸로 생각이 듭니다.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협선 법원 경매로 문의를 주시기 바라면서 이상으로 아파트에 대한 촬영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